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stroke 요쪽에다가 뭐라 쓰냐면 stroke S T, 그죠? 영어로 쓰셔야죠, 당연히. 예. S T R O 그 다음에 K E, 그죠? 엔터 치면 나올 겁니다. 이게 enter stroke. 자, 보시면 stroke 여기 있네. Stroke가 또 여러 개가 있어요. 다 필요 없고 generate stroke입니다. generate 만든다, 만드는 stroke. 아시겠죠? 좀 기억하세요. 예, stroke입니다. 이거 하여튼 글자 쓰는 animation 다 이걸로 해야 돼. 그래서 이 stroke를 갖다가 찾으셨죠? 자, 이거를 어디다 주냐면 당연히 타이틀 2, 그죠? 타이틀 2 찍고 여기다가 얘를 그냥 타이틀 2 layer 찍은 상태에서 찍었죠? 그냥 이 stroke 다 있는 effect를 두 번 클릭하면 돼. 그냥 따닥. 바로 들어가. 그죠? 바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간 상태에서 일단 좀 보실게요. 자, 뭐 아무것도 지금 없죠. 뭐 지금 animation 만든 게 없으니까 그냥 선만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활성화 될 거야. 일단 effect가 들어갔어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알아서 얘가 마스크 1을 바로 선택해 줍니다. <clears throat> 이 마스크 1이 뭐예요? 우리가 방금 그렸던 선, 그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의미가 없어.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얘는 아예 그 마스크라고 되어 있는 뭔가 벡터 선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그린 거예요. 그죠? 이거 안 그리면 의미가 없는 거니까. 그럼 잡히는 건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이걸 가지고 한번 간단히 animation 하는데 처음부터 나올 건 아니니까 저희가 아까 그 뭐죠? 처음에 이 물방울 animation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이거. 자, 그 뒤에다가 지금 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대충 아까 해본 게 1초 한 25? 1초 25로 뒤로 뺍니다. 그래서 1초 25 정도로 뒤로 뺄게요. 1초 25프레임. 1.25 치면 되겠지 뭐. 그럼 대충 뒤로 뺐어요. 그죠? 1초 25 뒤로 빼서 여기서부터 자, 타이틀 이 animation 만들어지는데 뭐가 만들어져야 되냐면 여기 있는 end라는 걸 만듭니다. end. 다른 건 필요 없고요. end, end. 보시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end입니다. end. 자, end에다가 animation 키를 만듭니다. 자, 이거 클릭, 여기서 클릭하시면 돼. 그럼 여기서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하셔도 돼. 그래서 end에다가 animation 키를 빡 눌러. 됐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를 보시면 되겠어요. 왜냐? 여기가 지금 너무 많으니까 여기다 보면 또 정신이 없잖아, 얘가. 그래서 여기 하나만 딱 만들면 여기서 얘가 보여. 여기 effect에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그죠? Stroke. 자, 여기서 다른 거 키 만든 것만 보려면 또 찾기도 귀찮다. 그러면 이렇게 좀 밑에 내려가도 되는데 귀찮잖아. 그러면 키 만든 것만 보고 싶으면 U자 누르면 돼. 그냥 에라.
계속해서 눌러니까 귀찮잖아. 그럼 U만 눌러. 그럼 아까 방금 했던 키 만든 것만 보여. 그쵸? 예, 그러니까 편해요. 그죠? 안 그러면 또 밑으로 내려가다 내려가다 찾아야 되는데 귀찮아. 그러니까 여기서 키를 하나 만들고 보는 건 여기서 U 누르면 돼. U, U, U. 알파벳 U요. 예, 한글 누르면 안 되고 한글도 U 아닙니다. 영어 U 누르시면 그 만들었던 키 있는 것만 딱 나타나. 됐죠? 그럼 됐어. 이제 이거 갖고 하는 거예요. 그 지금 현재 end가 지금 몇 프로 돼 있어요? 100% 돼 있어요. 그죠? 예, 자, 그럼 일단 시간 인터벌을 좀 줘야 돼. 그죠? 인터벌은 저희가 한 몇 초, 얼마까지 좀 들어가느냐, 시간이 좀 걸려야 될 것 같아서 3초 뒤로 좀 갈게요. 왜냐면 글자 쓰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너무 팍 가면 그러니까 3초 뒤로 갑시다. 자, 그래서 3점 치시면 될 것 같아요. 3점 땡. 3초 뒤로. 자, 그 다음에 당연히 animation 키를 만들어야겠죠. 자, 그냥 전에 있던 걸 그대로 가져옵니다. 자, 그냥 눌러. 이거. 얘 그냥 누르면 됐다. 자, 그럼 이제 보시면 키 두 개를 만들었어. 아무 변화 없죠? 아무 변화가 없지. 뭐 똑같으니까. 그죠? 대신 요 앞으로 가서, 그죠? 이렇게 두 개 똑같이 해놓고 얘는 그냥 둘 다 100이었어요. 100, 100. 그럼 한쪽 바꾸면 되잖아. 그죠? 예. 자, 그래서 거기를 바꿔주시면 돼. 그러면 그 앞쪽에 있는 거를 좀 바꾸시는 게 좋죠. 그래야 나중에는 보이는 거고 100%로 앞에를 얼마로 하면 돼요? 예, 0으로 하면 되겠죠, 일단. 그래서 여기 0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 딱 체크하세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뭐 animation 되긴 해. 근데 웃겨. 선만 나와. <laughs> 아니, 일단 그냥 기다리세요. 자, 어쨌든 그러면서 이렇게 선 되는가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오, 잘 됐어. 그죠? 선이 짝짝짝짝 그려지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죠? 예, 자, 근데 선이 그려지는 거지 글자가 나타난 건 아니야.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 주시면 끝나는 건데 이거 간단해요. 이제 됐어, 이거는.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end로 해가지고 이제 얘 움직이는 animation 이렇게 설정 선이 그려지는 건 이제 봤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여기 위에 있는 옵션이 중요한데, 자, 일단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 글자의 브러쉬의 사이즈 크기가 글자가 보여지는 넓이를 뜻해. 근데 제가 알기로 아마 2 하면 아마 너무 작아가지고 안 보일 거예요. 얘 조금 키워야 돼. 일단 10 정도를 할게요. 이건 상태를 좀 보면서 하셔야 돼. 글자 넓이에 따라 다 틀리니까. 10 정도 일단 줄게, 이걸. 10 정도. 이건 뭐냐면 이따가 이 선의 브러쉬의 두께에 어느 정도 범위까지 날 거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10 정도로 일단은 먼저 잡을게요. 자, 그럼 이제 10 정도 된 상태에서 이제 우선 얘는 저 두께를 잡았고, 그 다음에 얘는 저 animation 시킬 필요 없어. 어차피 두께만 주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뭐야? 얘는 지금 선만 보이는 거지 이게 지금 글자가 보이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뭘 건드려면 여기 페인트 스타일 건드려야 돼요. 예, 요걸 좀 기억하세요. 어떤 거요? 페인트 스타일. 얘가 뭘로 돼 있냐면 on original image 옵션으로 돼 있을 거예요. 얘 눌러보세요. 이렇게.
예? 누르셨어요? 예. 자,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기본값은 얘가 on original image, 곧 선 자체가 보여지는 상태로 지금 돼 있다고, 그죠? 예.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야 돼. 반대로 돼야겠죠. 그래서 이걸 reveal, 아, 요거 reveal original image, 뒤집는 게 아니라 참 reveal 보인다는 얘기죠. 이게 이 reveal 보이는 오리지널 이미지를 요걸로 체크합니다. on이 아니고 요거야. reveal자가 들어있는 겁니다. 세 번째 거 이거. 예, 얘를 눌러주세요. 예. 그러면 갑자기 사라져. 그죠? 글자 원래 영역이 사라진다고. 그래서 보시면 돼. 스페이스바 눌러보세요. 어떻게 돼요? 아, 대충 10 정도 하니까 뭐 되는 거 같네. 그죠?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저기 뭐냐, 요거 좀 풀어가지고 한번 스페이스바 넣어서 볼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뭐 괜찮네. 10 정도 놔도 되겠네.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게 만약에 글자가 잘 얇아가지고 안 보이는 경우 있으면 이 브러쉬를 10 이상을 좀 늘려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글자가 더 두껍다. 그럼 당연히 더 두껍게 해주셔야 돼. 브러쉬 사이즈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음악까지 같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 뭘 눌러야 돼? 0키 누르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다 끝났어요. 얘는. 보시면 띡 하고 대충 맞춰놓은 거니까. 예, 끝났어요. 이렇게. 됐죠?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음악 사운드 집어넣고 붓하고 띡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뭐 나머지는 크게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오늘 여기서 이 stroke라고 되어 있는 이거 effect를 좀 기억하시고 이 effect가 주로 글자를 써서 만들 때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중요한 건 on original을 하면 원래 이미지의 path만 animation 되는 거고 이걸 reveal이라고 되어 있는 옵션으로 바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께, 글자 두께에 따라서 요 브러쉬 사이즈, 요 브러쉬 사이즈가 사이즈 크기를 조절해 줘야 된다는 거. 예, 이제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네. 또 하나만 더. 자, 그래서 같은 방법이에요. 자, CO2 텍스트 1은 했으니까 같은 거니까. 자, CO2 똑같습니다. 선택하고, 자, 뭐부터 한다고요? pen tool로 그리는 것부터 하는데 왼쪽부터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찍고 얘는 이렇게, 얘는 좀 위에서 이렇게 휘어야 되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휘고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딱 찍으면 얘가 이렇게 휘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딱 됐죠? 그럼 얘가 위에서 이렇게. 자, 그럼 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는 뭐 한다고요? 자, 텍스트 2 들어가서 텍스트 2 안에 있는 뭘 보신다? 자, 텍스트 옵션이에요. 이 밑에 있는 이건 마스크도 아니고 transform도 아니야. 헷갈리지 마세요. 여기 path option 기억하세요. Path option. 자, path option에 지금 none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얘를 마스크 1. 그죠? 얘죠. 그럼 얘가 위로 확 올라가. 그럼 우리는 항상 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 effect control 해보시면 있는 거. 아, 여기 안 나오네. 예, 그냥 이거 해. 그냥 first margin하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예, 요거 아까 똑같이 아까 요 지점, 그죠? 처음부터 있는 지점에 똑같이 얘를 눌러주시면 키 animation 만들어져요. 그죠?
됐죠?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흘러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치의 animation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적당하게 얘가 쭉 흘러가는 거 위치를 봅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갈까요? 한 적당히 뭐 얘 정도, 그쵸? 요 정도 길이 가는 것까지 같이 가면 되겠네, 그죠? 이 정도 놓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요 정도네, 그죠? 아까 3초? 3초 막 그 정도 했어요, 그죠? 어쨌든 자, 이렇게 놓고 얘도 키 하나 그대로 만들면 되죠? 자, 그러면 얘는 안 가. 아까 똑같죠? 안 가죠? 그냥 여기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끝은 얘가 여기 있어야 되는 게 맞고, 그쵸? 얘는 앞으로 가서 항상 앞으로 가서 여기 있는 수치를 당겨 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당겨 주세요. 이렇게 쭉 당기면 얘가 배기관 타고 여기까지 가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자, 똑같죠? 이렇게. 그럼 얘가 두면 자동적으로 앞에 뒤에 있는 키를 만들었으니까 움직이죠. 그죠? 예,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좀 뭐 얘는 animation 이렇게 쭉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우리가 한 것처럼 똑같이, 근데 여기 길어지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 텍스트 찍고 U자 누른다. U자. 예, 그래서 U자를 눌러주시면 얘가 다른 거 안 보이고 퍼스트 마진 얘만 보이잖아요. 키가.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Shift 키 누르고, 자, opacity, 그러니까 T죠, T. 자, T 눌러가지고 opacity하고 처음부터 opacity 한번 띵 눌러주고, 처음에 막 보이면 안 되니까 예, opacity 0, 0 만들어주고, 그리고 조금만 옆으로 가서 한 요쯤 지점에서 자, 바로 opacity 100으로 키 하나 더 만들어주고, 그죠? 그럼 이렇게 가서 쭉 보이다가 이제 얘가 안 보이다가 보였다가 쭉 타고 가서 한 이쯤, 그죠? 아, 얘는 여기서부터 해야 되겠네. 왜 주댕이가 지금 여기까지 나왔네. 그럼 여기서부터 사라져야 되니까 여기서 그대로 키를 이어받아 가지고 한번 그냥 키 눌러주고 앞에 거 그냥 이어받고, 그 다음에 끝날 쯤 무렵 여기죠? 그죠? 여기 끝날 쯤 무렵 얘는 좀 앞으로 해야 됐다, 그죠? 조금 더 앞으로 당겨가지고 얘부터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요 정도 가가지고 얘는 opacity 다시 0 놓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 동시에 다 발라 보시면 얘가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오토 좀 더 느렸다. 좀 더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것도 전과 동일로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animation 만들면 끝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네, 자.